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뭐요? 뭐요?
마... 지금 오사카역에 왜 왔죠?
뭐요?
우리 규벤째? 카메라를 맞으면 좀 아프니까.
우메다역인데요?
오, 오, 이씨.
예.
아니요, 지금 오사카역이에요.
아직 가고 있는데요?
카메라를 맞으면 아플걸요?
예?
자, 저희는 우리 어디 가고 있죠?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그래. 동경? 아닌데?
형 도쿄고요. 예? 예? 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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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토.
말 예쁘게 하세요. <laughs> 아, 교토, 교토. 지금 교토에 가고 있습니다. 우리 귀염이도 아침부터 부랴부랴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가는 중이에요.
어디 안 들어가라. 예?
저 화 안 났어요? 앉아있는 지하철에 탔어요. 이렇게 치우면 사람들이 안 나오니까.
음, 유진이한테 카메라를 넘길 텐데 바깥 배경을 찍어달라고 할 겁니다. 지금부터 음악 스타트. 아워시즈. 유진, HANYUJIN.
저희는 지금 앉을 데를 찾아야 됩니다. 야야야, 위치 선정 들어가야 돼 지금. 지금이야. 위치 선정. 유진아, 위치 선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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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움직임을 봐. 움직임. 바로 앞에. 아이고, 너 혼자. 아, 위치 선정 좋았고요. 저희는 지금 오사카에서 교토에 가고 있습니다.
아, 건우가.
어. 전지적 건욱 시점.
일 인칭 시점이야?
어. 인상 피세요, 석매튜 씨.
왜 이렇게 완두콩 같이 생겼지?
인상 피세요, 석매튜 씨. 사람이 많아? 저희는 지금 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시장. 배고파요. 별로 밥 안 먹어가지고. 아무튼
뒤에 가죽 트윈스 좀 찍어봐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뭔가 교토랑 오사카는 분위기가 확 달라. 생각보다 일본에서 일본 분들이 많이 알아보세요. 스코시 뿌듯데스네.
조금 뿌듯하다는 뜻.
교토가 너무 굉장히 조용하네요, 동네가. 그래서 되게 이뻐요. 뭔가 그런 건물들도 되게 뒤에 석매튜도 있고요. 교토 시장에 왔습니다. 형, 여기 시장에 뭐라고요? 이름이?
니시키.
니시키? 가위바위보 진 사람 유라유라 부르기.
베이비 베이비. 와.
아, 근데 이렇게 꼬치를 많이 파네. 저희가 지금 규카츠를 먹으러 왔는데 식당 안에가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굉조. 아, 이렇게 말하면.
그래서 저희도
아, 本当に寒いです.
뭐 하시죠? 지금 대기하시는데 자...
세 명, 두 명 나누라는 뜻. 하이.
오,
어? 자, 조용히 하라니까 더 시끄럽죠? 그러면 음식 나오면 더 먹겠습니다.
저희가 한식 식당에 왔는데 한국어랑 영어 표지판이 없어요. 굉장히 로컬 맛집이었습니다.
왠지 맛있어?
맛있어?
어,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야, 근데 진짜 괜찮다.
고구마.
맛이 어때요? 설명해 주세요.
싹, 싹. 어, 이렇게 노른자가 주황색인데 노란색으로 나와, 화면에. 맛있겠다.
오늘도 오늘도 정신없는 제로베이스.
그러면 <laughs> 끝말 사장님 하나만 던져주세요. 끝말잇기? 그러면 스펙타클하게 영어로 가위바위보 하죠?
밟아봐.
다른 거 내기
다른 거 낸 사람은
감사합니다.
안 내면 돈 내기 가위바위보.
이타다키마스. 아, 이타다키마스 아니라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쫄이라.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정겹습니다.
나도 사랑해.
어? 슈림프.
수영이 자기만의 세상에 빠졌어요.
매튜 형이 그걸 안 해요. 지금 말을 안 해요. 어디 가는 거야?
얘만, 나 얘만 받아. 아니면 좀 가고 있어. 이거 받아갈게.
아, 남, 아, 젓가락 사러 가는 건가?
젓가락?
이, 이, 나도 이해를 못했어.
아, 일단 난 이해를 못했어.
일단은. 전화하라는 뜻인가?
걸어, 걸어가겠다는 뜻인가?
어디 간대?
마슈 잡으러 가자.
어디 간대?
응?
어디 간대, 매튜 형?
내가 오라 했는데 이쪽으로.
혼자 가는데 떠벅떠벅?
잡으러 가야 돼, 우리가.
무리를 떠난 외톨이는 대장 늑대가 챙기러 갑니다. 하지만 대장 늑대는 새우튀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야야야! 야!
건우 비둘기.
아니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오오오오오. 아, 나, 나, 나 비둘기 무서워. 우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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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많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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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 어떻게 생각해요? 어, 케이크
비둘기를 무서워하는 남자 박건욱.
멋있죠? <laughs> 야, 이제 한 마리만 저쪽으로 보내줘. <laughs> 아, 없죠? 또 속았죠? <laughs> 비둘기가 널 무서워하는 건 내가 인정할게.
아 진짜.
근데 네가 왜 비둘기를 무서워하냐?
뭐야! 야, 야, 야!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
<laughs> 남의 불행은 다 행복.
아니.
야, 근데 강에서 바닷물 색깔이 나오냐, 어떡해? 이쁘다. 야, 저건 뭐냐?
독수리 있어, 독수리. 야, 독수리 같아. 야, 여기도 있어.
매 아니야, 매? 요요요요요요요요. 야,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말 걸어봐, 말 걸어봐.
요. 야! 야, 매야, 매.
<laughs> 요요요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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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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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매다, 매다.
야, 이건 멋있는데?
야, 야, 너 그러다 매 맞는다?
어?
어?
우리 일로 일로 쭉 가면 돼. 그러면은 역 역.
낭랑 십팔 세입니다.
아니 쟤네 잡으러 가네. 이거를 이렇게.
요! 야, 서커스다, 서커스.
이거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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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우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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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너무 클린해. 야.
오!
오.
아, 실패 실패 실패.
저 저러다 얼굴 맞으면 어떡해?
야, 유진이 던져도 잡아가나?
아니.
<laughs>
뚱뚱해.
전 돼지 아니에요?
쟤 근데
야, 근데
아니면 저기 던지는 분한테 한 번만, 하나만 달라고 그럴까?
한번 부탁드려볼까?
혹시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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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근데 난 안 해 일단.
<laughs> 저기요, 찍어봐.
난 아니고. 난 아니고. 아니 여러분들, 저는 조류가 너무 무서워요.
이거 봐요.
오, 너무 가까워요. 던져 던져.
<laughs> 어, 나왔어.
아, 식빵. 아, 저 나도 도전해볼까요?
어.
우와.
야, 저걸 어떻게 잡았냐? 변화구? 야, 야, 이제 봐봐.
야! <laughs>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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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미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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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색깔 봐. 잠깐만, 머리 주황, 머리 주황색이 오리 찾았어.
우와.
대박.
너무 빨라, 너무
유니크. 야, 이렇지야, 이렇지.
이러지 이렇지야 이렇지 이렇지 오리 이렇지. 아, 쟤네 봐봐 얘네.
시바견이다. 저는 기 뭐라고요? <laughs> 기어치겠다가 <laughs> 무슨 무슨 뜻이라고요?
기오츠케 때는 예, 이렇게 외우시면 편해요. 네, 일본어 일 타 강사로서 기오츠케 때는 사실 조심하라는 뜻이거든요.
예.
근데 왜 조심하라고 하느냐?
예.
카와이다테 고멘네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귀여워서 미안해. 기오츠케 귀여워 죽겠대. 귀여워 죽겠대.
오. 요. 어.
우여곡절 끝에 스키야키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사카에선 여러분들 식당을 무조건 예약하십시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진짜 예약하세요, 제발. 근데 굉장히 운이 좋아요.
우와.
엄청난 여- 전통을 자랑하는 스키야키집에 들어왔어요.
야, 근데 이거 뭐냐?
그치만 좀 비싸요.
하지만 스코시 다카이.
가격이
아, 비싸요, 비싸요, 비싸요.
유진이 에다마메 먹고 있어.
はい、どうぞ。
어, どうも。
はい、どうぞ。はい、ちょっと待っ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
そうミニアチュア。
ケラ、ケラン。
계란. 아, 一緒に。
あ、一緒に。
유진아. 계란 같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s.
와.
이거 너 거야.
本当に綺麗。はい、맛있게 먹어. いただきます。
계란을 찍어서.
아, 밥값 내기 사다리 타기.
자, 지금
이게 누구예요? 육십삼만 엔.
일 번 유진.
이 이게 번호야.
네.
지금 바깥 사다리 타고
일 번 유진, 이 번 규빈, 삼 번 건욱, 사 번 한빈, 오 번 매튜.
자, 우리 소리 소리는 지르면 안 돼.
자,
자, 잠깐만. 그러면은
자, 전체 결과 봅니다.
어, 됐어.
됐어?
야, 진짜야? 이거 진짜야? 야, 사 번 했는데 사 번 나온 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아니, 들어봐, 얘들아. 아니, 이거 일자로 나온 거 아니야? 아니, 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억울하시죠?
야, 아니, 사 번인데.
아,
온천을 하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근데 온천 대한민국과 비슷했습니다. 근데 물이 좀 더 약간 건강해 보였어, 그지?
음.
약간 좀 더 영양가가 많은 물인 것 같다, 약간. 그래가지고 뜨뜻하게 몸 좀 녹이고 내일 한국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우나 갔다가 온천을 갔다가 앞에 라멘집이 있어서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라멘을 먹고 싶어 했어요.
맞아요, 라면 먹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십오 시까지 하는 라멘집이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웨이팅을 조금 해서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은 오사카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세 시간 남았어.
안돼. 여기 김규빈?
예? 아, 지금 얼굴 너무 안.
아이, 제 뽀뽀했어 이거 렌즈. 아, 진짜. 야, 이렇게 됐잖아. 이 자식아.
둘이 룸메이셨지 않습니까?
하이.
소감 좀요.
소감이요? 유진이의 그 새근새근 자는 그 소리가 에이에스엠알이었어요. Cheers. 요거 우리 김규빈 나의 one pick입니다. 망고 요구르트죠?
거리가 멀었는데 SUNGHANBIN 아침부터 갔다 왔습니다.
지금 오렌지 스트리트 가고 있어요.
오렌지 스트리트 어떤 스트리트죠? 이거 어제 입었던 거 아닌가요, 유진 씨? 여기 또 뭘 묻히셨죠?
우와, 또 뭘, 뭘 묻히셨어요? 예? 맛있겠죠?
노인 공격.
그죠, 가장 큰 어르신.
고맙군.
자, 신나게 먹어봅시다. 딸기 크레페 크레페 아무튼 뭐 비슷한 거예요.
음, 음, 헉.
어, 맛있어? 여이. 포켓몬 카드를 뽑았습니다.
오늘째가 아주 맛집을 찾아왔어요. 진짜로.
앨범 찍을게요.
참말로다가 하이파이브야.
여러분, 저희가 지금 집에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
하는 기분이 어때요?
배고파요. <laughs> 그리고 음식을 많이 샀어요, 제가.
뭐 샀어요?
멤버끼리에서 제가 음식을 제일 많이 산 것 같아요. 초콜릿하고 마차 버터 그거를 한번 파스타로 구우면 어떨까요?
오! What?
마차 파스타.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마차 파, 파스타 맛있을 것 같아요.
기나긴 장정을 마치고
다 힘내나 봐.
힘든가요? 힘든가요? 어.
이거 그 표정 보여줘요.
Oh no.
넘버.
아.
이건 빼야 돼.
좋다. 좋아요?
너무 좋지? 코너 속의 코너. 포장마차. 네.
Yeah.
예전에 친구랑 학교 끝나고 돈은 없는데 배는 고파가지고 턱받이하고 <laughs> 턱받이하고 뭐 시켰다.
그래. 감자튀김만 여섯 개 시켰.
불고기 버거에다가 콜라 하나 시켜서 이거 고급스럽게 먹었어. 싹 싸가지고. 근데 이런 영상 브금의 중요성이란 말이에요. 브금이 뭐에, 뭐가 깔리냐에 따라 달라요. 발라드가 이렇게 깔린다. 그러면 뭔가
다음에 또 봐.
네. 제로베이스원은 아워, 아워 시즌이 틀어진다. 그러면 조금 아름다운
아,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그렇다고 합니다.
흐름의 중요성. 멀지 않다는 편.
음. 아침에 열 시까지 만나기로 했지만 열 시에 다들 일어나서 부랴부랴 준비해서 열한 시에.
나 열 시까지였어요?
근데 제가 제일 먼저 다들 남겼는데 제가 열 시 오 분에 일어났습니다. 다음에 교토 가서 밥 먹으러 뭐 먹었지 가서?
규카츠.
아, <gasps> 새우튀김
고베규였어요, 고베규.
너무 맛있었어.
새우튀김 먹고 오늘 마슈가 마녀와 거래한 인어공주였거든요. 목소리를 잃어가지고 바디랭귀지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활용 점정으로 한빈이 형이 밥을 샀죠.
아니, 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아마 이게 제로베이스원 휴가 브이로그의 마지막을 장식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저일 때 제일 재밌을 거거든요.
그리고 저희 얼굴이 좀 많이 나왔어요. 아니, 고프로를 나밖에 안 찍었어.
투빈즈 브이로그로 하시죠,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투빈즈 브이로그 히트 오사카.
다들 우리 제로즈 명절을 잘 보내실까 궁금도 하고, 이거 켜놓고 식탁에 딱 고정시키고 제트플립과 함께라면 고정핀이 필요 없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또 최신 갤럭시를 갖고 왔죠.
어.
짜잔. 완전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
고정시켜놓고 밥 한 끼 하세요.
치, 체하지 마시고 재밌게 보십시오.
딱 적적할. 원래 명절 끝나고 우울한 사람이 많잖아요.
사람 많다가 갑자기 없어갖고.
뭔가 잔소리도 듣고 내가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막 저 사람 잘 됐다는데 난 뭐 하나 싶기도 하고. 네, 하여튼 식사 끝났고요. 혹시 적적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으로
앞으로도 여러분 제로베이스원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빛나세요.
힘내. 지금까지 투빈즈의 큰빈.
성한빈.
예? 공개된 장소에서 뽀뽀하긴 싫은데 지금까지 투빈즈의 큰빈.
예? 김규빈이었어요. 예?
지금까지 투빈즈의 큰빈.
작은 빈. 바이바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お疲れ様でした。
네, 이렇게 저희 오사카 브이로그가 끝이 났는데요. 저희가 재밌게 오사카에 다녀온 것을 재밌게 처음 해보는 편집으로 했으니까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아, 이걸 원한 게 아닌데. 이렇게 하면은 짜잔! 저희 디렉터 선생님의 아이패드로 <laughs> 그린 로고입니다. 아, 이거 색칠은 이 상태로 해주세요. 완전 다 하지 말고 문제 아시죠? 완전 잘했죠?
음, 괜찮은 것 같기도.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